강아지 차차, 강아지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강아지 차차, 강아지.
네, 한국장애인도우미견협회 회장 이형근입니다. 우리는 장애인 도우미개를 훈련해서 경기도 내에 있는 장애인들에게 영구 무상 임대 형식으로 분양하는 곳입니다. 신체적인 장애인들을 도와주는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지체장애인, 노인들 도와주는 개를 훈련해서 분양하는 곳이고요. 특별히 심리적이나 정신장애인들을 위한 치료도우미개를 훈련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실내 교육장이에요. 청각장애는 못 듣지만 잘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는 걸 활용해서 개가 활동하는 걸 보고선 거기에 대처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소리가 났다고 알려주겠죠. 어디냐는 수신호를 하게 되면 소리의 근원지로 가게 돼요. 귀찮게 해서 막 깨워주는 거예요. 소리가 애가 운다고 그래서 가서 알려주는 거예요. 어디냐고 그러면 애 있는 데는 가서 올라타지 않으니까 애 옆에 딱 앉아서
휠체어 가져. 옳지, 가져.
이거 끄는 거야?
뛰어.
네.
옳지. 불 켜. 스위치. 옳지, 이리야. 옳지.
이게 보통 전기 스위치도
옳지. 스위치 불 꺼. 옳지, 이리야. 창문 닫아. 닫아. 옳지, 나. 창문 열어. 옳지, 열어. 열어. 옳지. 닫아. 옳지, 닫아. 옳지.
빨리 또, 빨리 쓰레기. 옳지. 담아. 담아. 옳지.
절대 그렇게 짖지는 않아요.
사람이 오면 짖지 않죠.
냉장고 물 가져와. 옳지. 옳지.
웬만한 박씨보다 낫죠.
올려. 옳지. 옳지.
투정 안 부리고.
옳지. 고마워. 냉장고 물 갖다 놔. 갖다 놔. 나? 옳지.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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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옳지. 옳지. 닫아. 옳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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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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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소방서 같은데 소방서 비상라인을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죠.
음, 음,
그리고 여기서 버튼을 눌러주면 소방서를 연결해서 소방서에서 이렇게 와서 도움을 준다든지 그런 것도 가능할 수 있지. 이 몸에는 하네스라고 하는 저 뿔채를 착용을 해요.
음.
그래서 저걸 갖고 손잡이가 달려 있잖아요. 손잡이를 통해서 개의 움직임을 읽게 되는 거예요.
여기 전화 오니까.
예, 그래서 개가 섰다든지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왼쪽으로 간다든지 올라간다든지 이런 거를 감지하게 되는 거예요.
Good, good.
저게 이제 그 턱이 있으니까 멈추는 거예요.
Let's go.
그거는 이제 바닥장애물이 있을 때 원래 넘어질 수 있으니까 멈춰서
Good, good girl. Go.
또 틀어줘요.
Good.
저 벽에다가 써놓은 거예요. 그냥 지상장애물이에요.
Good. Good 소라.
개는 지나갈 수 있어도 사람 계단을 올라가라고 그러면 계단 위에 앞발을 이렇게 올리고 서는 거예요.
Good. Good. Good girl. Good.
계단임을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Go, 소라. Go. Go.
그리고 맨 끝에 가서 또 멈추게 되고,
Good. Find the chair. Find the chair. Good.
이 개를 감싸고 앉게 되면 저렇게 앉으면
Wait.
음,
지나가는 사람한테 발 같은 게 밟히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이런 교육을, 장애물 교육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밖에 나가서 해요.
밖에 실제 이제 현장 가서 하고
네, 현장 가서 시내 돌아다니며 버스도 타고 전철도 타고 거리 보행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 교육을 하게 되는 거지. 영구 무상임대 형식으로 분양을 하고 계속 이제 관리를 해주게 되지.
관리를 해주는 거죠.
이 장애인 보조견들은 장애인 복지법에 의해서 식당이라든지 버스, 또 택시, 기차, 또 일반 공공장소 같은 데서 출입이나 왕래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기관에서 훈련한 장애인 도우미견들은 아주 고도의 훈련을 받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한 거나 피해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개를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고, 또 개를 유혹을 한다든지 먹을 걸 준다든지 장애인 도우미견들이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분양돼서 나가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
생후 한 7, 8개월 정도 교육을 해갖고 한 6개월 정도 훈련을 해요. 시각이나 외부 지체 같은 경우에는 한 8개월에서 10개월, 늦으면 한 1년까지, 청각은 한 6개월 정도, 그다음에 정신장애인들 도와주는 거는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훈련을 해서 내보내는데.